주루? 어? 안 돼. 안 돼요. 앉아봐. 주루 앉아보자. 빨리. 조금 이따 미용하러 가자. 어? 막 먹어놓고 또? 주루, 어, 앉아. 여기 앉아. 주루야, 앉아. 주루. <laughs> 손 달라면 다 해야 돼. 주루 앉아봐. 어머, 어머, 이게 뭔 일이래. 고양이처럼 눕네. 아이고, 갈까요? 어? 오늘 더운데 갈까요? 가보자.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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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
쌕쌕거려.
아!
니 이사했대.
온다고 전화 안 받네.
누가?
<laughs> 앉아. 여기 시원하네.
아니 다른 옷하고 입으면 이상한데 요리 입은 게 또 괜찮은 게라
그러니까요.
여기 이따가 미용 가자.
그런데 보자.
그러고 그건 아 근데 뒤쪽은 안 넣어뒀냐.
어.
앞에를 내고. 예, 예. 어 힘들었어. 어야.
주루야. 집에 푸들이지?
응?
푸들.
응. 응, 힘들었어.
덮는갑다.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돌아다니지 마.
밖에 보고 있어.
엄마야. 밖에 보고 있으면 말 듣는갑네.
<laughs> 차 지나가는 것도 보고 해야지 뭐.
병이야 이제. 괜찮나? 안 보기 싫어.
안 보시라.
물 줄까?
근데 내가 또 이리 입어본 게 괜찮더라고.
언니야, 물 좀 두고. 나도 물 먹어야겠어.
물 안 줬더나 물 줬잖아.
아, 아니가.
맞다,
이름 똑같네.
물 먹어.
아니지, 저 딸내미가.
우리 딸내미가 미래.
아, 맞나, 나.
언니는 본인이 미래.
아, 맞나, 나 니가 미래.
어.
주루야, 물 조금 더 먹자.
뭐 하요 요즘에?
여봐.
야, 뭐 하요?
어, 그래.
이거 하요, 이거.
노래방.
안 먹어?
어디서? 교동에서 해요.
야들하고 있는데 기다려.
이 옷을 보면 더워 죽겠다.
주루 여기 온나?
내가 풀이한다고 그걸 갖고 왔고, 니 한번 봐라, 이런.
응. 응. 노란 게 또 맞더나. 약간 할랑하게 앉아야.
야,
<laughs>
응.
힘주고 있지? 예.
어, 저녁에 오면 다 해줄게.
예.
놀다 갔삼.
예, 언니 가세요.
응.
그 바지나 입어봐라.
지금 안 입었거든. 입어, 입었다, 이거.
왜?
주루 갈까?
입을까? 삼천 원?
재미없어?
돈 사천 원, 삼천 원 잖아. 장사하면서.
주루야, 재밌어?
이쪽, 이쪽에 풀, 풀. 안 돼, 풀 그거 가지 말자, 풀은. 주루, 이제 그만. 가까이 가지 말자. 가자. 요와, 주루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가자. 이리 와. 갑시다. 걷기 싫어? 가자. 안아줄까? <laughs> 이거 풀어줄까? 벗어봐. 아이고, 이리. 주루한테 이상한 냄새나? 어, 주루의 팔. 그랬어. 아이고, 더워요. 됐어요. 이제 가세요. 아이고, 더워래. 주루 보자. <laughs> 달리가. 물 먹어. 가서 물 먹어, 주루. 왜 주루 냄새 나나? 목욕하고 왔어요. <laughs> 있어. 가져가.
저 쪼가리가 <laughs> 이상하니까.
<laughs> 꾸가.
코가 저 쪼가리 니하고 비슷해졌대. 니를 이렇게 밀었네.